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웹툰을 소개하는 남자 웹소남입니다. 오늘은 마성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 신작 먼치킨 웹툰 6가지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알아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웹툰 부패 사제입니다. 게임을 하기엔 너무나 바쁘고 피곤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던 우리의 주인공. 그래서 주인공은 현실과 타협하였고 무한 체력, MP, 아이템 등 에디터를 사용해 게임을 플레이하고자 마음먹게 됩니다. 주인공은 이제 이름도 기억나지 않은 싱글게임에 부패 사제란 직업을 골라 게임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여기서 부패 사제란 무엇이냐? 전직 난이도 극악, 플레이 난이도 극악, 성능까지 제일 구린 답도 안 나오는 직업이었습니다. 하지만 변태 기질이 상당했던 주인공은 이런 구닥다리 직업을 보면 가슴이 뛰었고, 그래서 부패 사제를 고르고 게임을 플레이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마침내 모든 전직 재료가 사라지며 전직 퀘스트를 끝마쳤을 때 주인공은 부패 사제가 되어 게임 속 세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게임 속 부패의 사제로 빙의하게 된 주인공. 주인공은 이곳에서 한쪽 손밖에 존재하지 않는 악신, 부패 어머니를 모시며 여러 시행착오를 겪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모시는 신이 악신인지라 자신의 정체를 숨기며 신의 부활을 위해 봉인된 신성을 모으며 암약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여기서 봉인된 신성은 무엇이냐? 각각의 사람들에게 손가락 하나부터 5개까지 보이게 되는데, 손가락이 많은 사람일수록 신성이 많은 사람, 손가락이 적은 사람일수록 신성이 적은 사람이었고, 이들을 죽여 부패 어머니에게 보내게 된다면 개수에 맞는 신성을 얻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주인공은 이러한 행위를 통해 하나의 권능을 일깨우는 데 성공하였고, 성물의 신성이란 것을 모두 모으게 된다면 부패 어머니께서 주인공의 모든 바람을 이뤄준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변태 기질이 상당했던 주인공은 이 세계에서 최강자가 된다던가 엄청난 부를 가지는 것이 아닌 미각을 회복시키겠다는 다소 허무맹랑한 소리를 내뱉기 시작하는데, 과연 우리의 주인공은 성물의 신성을 모두 모으게 되어 그가 원하는 바를 무사히 실현시킬 수 있게 될까요? 현재 쿠키 결제까지를 포함하여 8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웹툰 부패의 사제는 다소 어두운 분위기의 웹툰이었지만 중간중간 등장하는 깨알 같은 개구요소와 부패 어머니의 감초 같은 역할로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와졌었던 웹툰 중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웹툰 자체가 아직 10화밖에 나오지 않아 뭐라 설명하기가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주인공이 나사 하나가 빠진 느낌? 어둡지만 다소 유쾌한 느낌의 웹툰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웹툰 부패의 사제 한 1년 정도 묵혀놓았다가 정주행 달려보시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웹툰 엑스트라가 너무 강함입니다. 음주운전으로 인한 교통사고로 인해 하루아침에 반인무수라는 잔혹한 현실에 놓이게 된 우리의 주인공 엄태성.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게 된 주인공은 하루하루 힘든 나날들을 버티며 살아가게 됩니다. 이러한 주인공은 유일하게 움직일 수 있는 손가락을 통해 밤새 소설을 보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시간은 흘러 주인공은 여느 날과 다를 바 없이 소설을 읽기 시작하였고 늘 해피엔딩으로 끝이 나는 소설을 읽을 때면 괜시리 기분이 좋아지곤 하였습니다. 하지만 자신에겐 해피엔딩 따윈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주인공은 엄청난 모멸감과 좌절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 눈을 뜨게 된 주인공은 자신이 읽던 소설의 엑스트라 모르드 베르나스의 몸으로 눈을 뜨게 됩니다. 주인공도 아니고 겨우 엑스트라? 하지만 이 엑스트라는 뭔가 좀 달랐으니 비록 엑스트라지만 최강의 혈통과 괴물같은 재능을 가지고 있는 주인공급의 엑스트라였습니다. 추가로 우리의 주인공에게 파멸의 운명, 즉 소설의 결말을 바꿔낸다면 소원을 이룰 수 있는 엄청난 기회 또한 부여받게 되었으니 과연 우리의 주인공은 자신이 알고 있는 소설의 정보와 압도적인 재능을 기반으로 무사히 소설의 결말을 바꿔내게 되어 사고로 잃은 건강한 몸을 무사히 되찾을 수 있게 될까요? 현재 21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웹툰 엑스트라가 너무 강함은 그쪽 웹툰인가 싶었던 웹툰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웹툰을 볼수록 그런 생각은 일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딱 이 웹툰을 하나로 정의해보자면 너무 시원하다? 솔직히 말해 스토리가 탄탄하고 진짜 명작이다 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저같이 답답한 웹툰을 싫어하시거나 가볍게 킬링타임으로 웹툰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웹툰 엑스트라가 너무 강함 한 1년 정도 묵혀놓았다가 정주행 달려보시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웹툰 0살부터 슈퍼스타입니다. 엘프, 요정, 슬라임, 선물상자, 마왕 등등 수천 번의 환생에 이어 몇 번째인지도 모를 새로운 삶에서 눈을 뜨게 된 우리의 주인공 이서준. 주인공은 생애도서관이라는 심상세계에서 그동안 살아온 기억들이 동화처럼 남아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주인공은 생애도서관 속에서 자신의 첫 번째 생의 기억이자 간절히 원했던 꿈인 배우로서의 전생을 보게 됩니다. 다시 태어나도 배우가 되고 싶다. 다음 생엔 주인공을 해보고 싶어. 이름도 없던 엑스트라 역을 전전하다 안타깝게 죽음을 맞이하게 된 첫 번째 삶을 보게 된 주인공은 이를 위로하듯 이번 생은 배우가 되고자 마음먹게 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주인공은 전생의 기억들과 특별한 이능력들을 기반으로 태어난 지 1년도 채 되지 않은 몸을 이끌고 슈퍼스타의 자질을 세상 사람들에게 점차점차 보여주기 시작하는데, 과연 우리의 주인공은 첫 번째 삶의 간절한 꿈인 배우, 아니 슈퍼스타로 무사히 성장을 해 나아갈 수 있게 될까요? 현재 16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웹툰 0살부터 슈퍼스타는 수천 번의 환생을 거듭한 주인공이 전생의 기억과 특별한 이능력을 통해 첫 번째 삶의 간절한 꿈이었던 잘나가는 배우가 되기 위해 0살부터 슈퍼스타로 살아가는 웹툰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개인적으로 먼치킨 요소도 요소지만 힐링적인 요소가 녹아드는 웹툰이었기에 부담없이 볼 수 있어 좋았었던 웹툰 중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치고받고 싸우는 먼치킨 웹툰도 좋지만 가끔은 이렇게 잔잔하고 일상 느낌의 먼치킨 웹툰도 괜찮지 않을까 조심스레 이야기해봅니다. 혹여 아직까지 웹툰 0살부터 슈퍼스타를 안 보신 분들은 한번 정독해보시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웹툰 올마스터 네크로맨서입니다. 어느 날 세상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지각 변동, 화산 폭발, 그런 평범한 변화 따위가 아닌 몬스터. 이 몬스터들로 인해 세상은 멸망 직전의 상황까지 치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몬스터의 출현을 가능케 한 존재, 탑. 탑은 몬스터들에게 힘과 권능을 부여해주었고 혹자들은 그곳을 악마의 탑 혹은 신의 탑이라 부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도 꼭 나쁜 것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탑의 정상에 오른다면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엄청난 무언가가 존재했고 수많은 인간들은 999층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층수의 탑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5년 뒤 인류 최초로 600층 공략을 시작하게 된 우리의 주인공. 하지만 주인공은 도전을 함께한 이들에게 배신을 당하게 되며 안타깝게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렇게 주인공은 허무하게 목숨을 잃게 되는 것인가? 하지만 그때 그로부터 10년 뒤 주인공은 한국의 어떤 20대 남자의 모습으로 눈을 뜨게 됩니다. 이것을 가능케 한 것은 영혼 전승. 주인공은 죽음에 이르렀을 때 단 한 번 자신과 맞는 육신으로 보내주는 말도 안 되는 사기급 스킬을 보유하고 있었고 10년 뒤 자신과 맞는 육신으로 빙의를 하게 된 것이었죠. 그리하여 주인공은 과거의 경험과 노하우를 기반으로 자신을 배신한 인물들에게 철저히 복수하고자 마음먹게 됩니다. 과연 우리의 주인공은 자신을 배신하였던 인물들에게 무사히 복수에 성공하고 탑의 꼭대기층인 999층을 돌파하게 되어 그가 원하는 것을 무사히 쟁취해낼 수 있게 될까요? 현재 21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웹툰 올마스터 네크로맨서는 늘 맛보던 맛의 먼치킨 웹툰이었던 것 같습니다. 늘 맛보던 맛이 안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늘 맛보던 맛이라 부담감은 적고 무난히 볼 수 있다란 점. 하지만 많이 먹다 보면 물릴 수가 있습니다. 이 작품을 보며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은 작중에 일어나라가 등장합니다. 일어나라. 혹여 시원시원하고 가볍게 보기 좋은 먼치킨 웹툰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웹툰 올마스터 네크로맨서 한번 정독해보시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웹툰 플레이어가 과거를 숨김입니다. 또 하나의 세상이라 불리는 최고의 가상현실 게임 아르카나 대륙 전기. 명실상부한 레전드 게임이자 서비스를 종료할 때까지 단 한 번도 내려온 적이 없던 이 게임은 서비스를 종료하자마자 현실에 나타나 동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로 인해 전세계의 균열이 나타나 게임 속 몬스터들이 튀어나오기 시작하였고 그와 동시에 캐릭터와 동화된 자들, 일명 플레이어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세상에 12년 전 중2병 때 생성하였던 캐릭터에 동화되어버린 우리의 주인공 이호엘은 어릴 적 극한의 컨셉충이었습니다. 악마가 캐릭터의 가문을 몰락시켰고 그런 캐릭터는 악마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악마 사냥꾼의 길을 걷게 된다는 설정. 문제는 캐릭터만 동화되는 것이 아닌 캐릭터의 말투, 행동, 살아온 배경 등 모든 것이 동화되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플레이했던 멋진 캐릭터에 동화되는 게 도대체 뭐가 문제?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주인공이 어릴 적 생성하였던 캐릭터였기 때문에 멀쩡한 정신상태에 중2병스러운 말들을 내뱉는다는 거.
그리하여 주인공은 이 상태로 회사에 가면 잘릴 게 뻔하니 결국 플레이어가 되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하지만 워낙이야 인기 없는 직업이기도 하고 악마 사냥꾼이 되기 위한 유일한 전직마을이자 성지였던 아크샨이란 곳은 이미 괴멸한 상태였었는데, 과연 극한의 컨셉충 캐릭터와 동화되어버리게 된 우리의 주인공은 앞으로 어떠한 이야기들을 풀어나가게 될까요? 현재 쿠키 결제까지를 포함하여 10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웹툰 플레이어가 과거를 숨김은 호불호가 심히 갈릴만한 웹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림체나 스토리가 문제가 아닌 주인공의 대사가 너무나 오글거린다는 점. 저 같은 경우에도 초반 주인공의 대사 때문에 아, 이거 최신화까지 볼 수 있을까 싶었던 웹툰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1화, 2화 넘어가다 보니 점점 웹툰에 몰입을 하기 시작하였고 어느새 최신화인 10화까지 보고야 말았습니다. 주인공의 말투가 너무나 오글거리지만 이것 또한 하나의 설정이고 또 입맛에만 맞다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볼 수 있는 웹툰이라고 생각되어 혹여 웹툰 플레이어가 과거를 숨김을 안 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정독해보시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는 웹툰 배드엔딩 메이커입니다. 가까운 미래, 가상현실 게임이 전세계적으로 흥행하고 많은 개발사들이 제작에 뛰어들어 경쟁은 점점 치열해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 대형 게임 개발사들은 보다 높은 퀄리티의 게임을 만들기 위해 AI의 도움을 받아 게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게임의 디렉터였던 우리의 주인공 민철은 세계 최고 성능을 가진 AI 가이아와 함께 게임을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마침내 전세계 유저들로부터 갓게임으로 인정받는 가상현실 게임 윙즈 온라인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하지만 어느 날 주인공은 경영진의 과금 정책에 반대를 한 상황이 벌어지게 되고 결국 통수 아닌 통수를 맞게 되며 청춘을 바쳤던 직장에서 하루아침에 잘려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윙즈 온라인 디렉터로서의 인생이 끝나게 된 주인공. 하지만 너무나 억울하고 화가 났었던 주인공은 윙즈 온라인에 들어가 스스로 최종 보스가 되어 자신의 손으로 이 게임을 끝장내버리고자 마음먹게 됩니다. 과연 우리의 주인공은 자신이 만든 게임 윙즈 온라인을 무사히 끝장내버릴 수 있게 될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 주인공의 앞날에는 어떤 통쾌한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현재 쿠키 결제까지를 포함하여 10화까지 나와 있습니다. 웹툰 배드엔딩 메이커는 자신이 만든 가상현실 게임에서 깽판을 치는 굉장히 자극적인 요소가 녹아드는 웹툰 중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웹툰 자체가 그림체도 수려하고 주인공이 디렉터였기에 남들은 모르는 히든 정보를 안다는 점이 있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온 웹툰이었지만 10화밖에 나오지 않은 신작 웹툰이기 때문에 이 점이 너무나 아쉬웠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혹여 아직 배드엔딩 메이커를 안 보신 분들은 한 1년 정도만 묵혀놓았다가 정주행 달려보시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마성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 신작 먼치킨 웹툰 6가지에 대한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재미있고 양질의 웹툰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